용, 용, 니 지금까지 살면서 단 한 번도 화 안 내봤나?
어. 그치, 화낸 적 없지?
한 번도 지금까지? 누가 니 막 열받게 한 사람 아무도 없었나 지금까지?
뭐 딱히 화낼 이유가 없잖아. 이 웃으면서 살기에도 시간이 부족한데 굳이 화를 낸다고?
아 진짜?
어. 그럼.
어, 그럼 누가 뭐 해도 니 화 절대 안 나겠네? 막 니한테 막 열받게 해도.
그렇지, 그냥 넘어가겠지? 웃으면서?
아 진짜?
어.
야, 용우.
어, 어, thank you.
커피.
야, 뚜껑, 뚜껑 빨대는?
아이고. 어?
뚜껑 빨대.
없던데? 아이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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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받은 것 같은데? <laughs> 어, 표정.
와, 시원하다.
열받아.
아니, 전혀. 아니, 에어컨 틀레인데, 와, 시원하다.
표정이 아닌데?
아, 시원해. 에이, 이런 걸로 하면 되지. 에이, 이런 걸로 하면, 날 너무 과소평가하는 거 아이가?
어? 그 한숨 뭐죠?
아,
혹시 지금 화나신 건가요?
지금 닦을 게 없잖아요? 이 바닥에 이렇게 문질러 줘야지 이렇게 잘 닦입니다. 이런 게. 이게 바닥에 이렇게 문질러 줘야지 이렇게 잘 닦인다고요. 이렇게요? 예? 이렇게 해줘야 잘 닦이거든요.
아니, 니 어디 가던 길 아니었나 근데?
아, 예, 지금 중요하게 이게 세탁소 갈 일이 생겼네요, 방금.
갑자기?
예, 갑자기 또 가게 됐네요. 이렇게 닦아줘야 됩니다. 항상 이게 바닥에는 이제 깨끗하게 해야 돼요.
과연 자고 있을 때도 화를 안 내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출발.
아, 뭔데?
<laughs> 어? 화났나?
에이, 에이, 귀엽다, 귀여워. 아유. 아, 플리즈. 아, 어, 아유, 목말랐는데 감사합니다. 물 마시러 갈래 했었는데.
어? 화난 것 같은데?
아니요. 어우, 목말랐는데 감사합니다. 아.
두 번째.
어. 아이고, 씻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 씻고 잤었는데. 아이고. 어, 제 위생 관리자 선생님이십니다.
화 안 나나 아직?
아니, 전혀. 아, 따가! 아, 따가! 따가! 간지러워요. 한 개도 안 따갑네. 아, 따가! 아! 아.
화났나? 어.
아니, 아니. 아, 따! 와.
이제 화난 것 같은데? 시원하게 화내라 그냥.
아, 한 개만 더 하면 되지. 어, 한 개만 더 하면 되지. 와, 빡시. 한 개만 더 하자.
아직 한 발 남았다.
아. 야이 개사!